지난 2006년 대부도 탄도항 입구에 문을 연 어촌민속박물관입니다. 사라져가는 어촌 지역의 전통과 문화를 체험할 수 있도록 한 공간이지만 관람객은 한 명도 보이지 않습니다. 관람객을 안내해야 할 직원조차 없습니다.
도시공사 내부적으로 인력 조정을 하면서 지금 현재 인력이 공석으로 좀 되어 있어가지고 지금은 현재 무인 발권기를 이제 좀 활용하고.
박물관 운영에 필요한 직원도 학예사 1명과 기술 직원 1명이 전부입니다. 그렇다면 홍보는 잘 되고 있는 걸까? 홈페이지를 검색해봤습니다. 그러나 찾을 수 없는 페이지로 나옵니다. 담당 직원은 홈페이지 운영이 안 되고 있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있습니다.
저희가 홈페이지 개편 리뉴얼하면서 포털에 바뀐 주소로 갖다가 등록이 안 됐는가 봐요.
어촌민속박물관이 안산시로부터 해마다 지원받는 예산은 4억여 원. 개관 이후 현재까지 수십억 원의 예산이 투입됐습니다. 시민의 혈세로 운영되고 있지만 방문하는 시민도 박물관을 관리하는 직원도 없이 방치되다시피 하고 있는 겁니다. 어촌민속박물관의 지난 3년간 방문객 추이를 분석해봤습니다. 지난해 이곳을 방문한 관람객은 47,314명. 전년도에 비해 8,653명이나 줄었습니다. 지난 2016년 59,549명에 비해서는 20%가 넘는 12,000여 명이 감소했습니다. 안산도시공사는 관람객 수 증가를 위해 이달부터 입장료 감면을 시행하고 있지만 실질적인 대안이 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입장료가 2,000원으로 저렴한 데다 그마저도 지역 주민에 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더 큰 문제는 박물관이 탄도항에 위치해 있어 접근성이 떨어진다는 데 있습니다. 이 때문에 입장료 감면보다는 탄도항의 관광 자원과 연계한 체험 프로그램 등 콘텐츠를 강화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촌 마을의 프로그램과 연계를 한다고 그러면 꽤 많은 사람이 찾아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고요. 어촌 프로그램 오더라도 박물관에 꼭 들려서 갈 수 있게 연계하는 패키지를 좀 만들어주면 활성화되지 않을까.
안산도시공사도 탄도항과 연계한 관광 프로그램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탄도항까지 이제 연결되는 코스, 주변 관광 코스가 솔직히 많이 빈약하죠. 탄도항 같은 경우는. 탄도항을 어떻게 보면은 관광을 활성화시킬 수 있을지.
어촌마을이었던 대부도의 전통과 문화를 체험하기 위해 만든 안산 어촌민속박물관. 매년 4억 원이 넘는 혈세를 쏟아붓고 있지만 관리와 운영에 손을 놓고 있는 사이 박물관을 찾는 발길은 점차 줄어들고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조윤주입니다.